그 다음에 척도는 봤으니까 자료의 정리 방법, 네, 프린트의 괄호 3번 보겠습니다. 자료의 정리는 수집한 자료를 어떻게? 첫 번째 알기 쉽게, 그 다음에 뒤에 나온 것처럼 효율적인 파악을 위해 수행하는 작업이다. 네. 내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의사결정권자, CEO한테 의사결정을 내리기 편하고 쉽게 잘 정리를 해서 보여준다는 거죠. 그러려면 자료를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 방법이 우리가 중요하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, 연구자가 지표를 도표나 그래프로 나타내는 작업으로 많은 양의 정보를 어떻게 한다? 시각적으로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. 네, 표를 만드는 이유는 숫자를 막 나열한 것보다 차곡차곡 정리해서 보여주는, 뭐 비율을 나타낸다거나 빈도를 또 합친다거나, 또 이것보다 좀 더 시각화 시킬 수 있는 것은 뭐 막대 그래프 아니면 직선으로, 네, 그래프를 나타내는 거죠. 네, 이런 것들. 자료의 양이 적은 경우에는 뭐 도표나 막대 그래프를 사용하고, 많은 경우에는 뭐 뒤에 또 개념이 나오겠지만 히스토그램 같은 것을 사용하기도 한다. 네, 어쨌든 그냥 나열되어 있는 데이터를 날 것으로 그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한번 정리하는 작업을 거쳐서 이렇게 표현을 해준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자료의 정리 방법 유형 이제 5번에 나왔죠. 네, 보시면 첫 번째 점도표 나왔습니다. 점도표. 네, 그래서 모든 자료를 수직선 위에 그냥 점으로 표시하는 겁니다. 네. 이렇게 수직 그어놓고 여기다 그냥 하나씩 표시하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. 자료의 개수가 많지 않을 때 표시하면 되겠죠. 자료의 개수가 많아지면 막 여기도 표시되고 막 이렇게 겹치겠죠. 그럼 뭐가 어느 쪽에 있는지 잘 구분이 되지 않으니까 자료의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네, 수직선 위에 표시하는 점도표를 쓰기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, 막대 그래프 이것도 많이 쓰이는 거죠. 뭐 TV 뉴스나 신문에도 많이 나오는 것처럼 막대 형태로 이제 비율이나 어떤 빈도수를 나타내 줍니다. 그래서 막대기를 형태로 그리는 것, 뭐 그 도수 분포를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6번의 도수 분포표 보면 교과서의 58페이지로 넘어갔을 때 도수 분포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. 거기 아래 제가 써드린 내용은 네, 위에 점도표랑 똑같은 내용입니다. 네, 수업을 안 듣고 공부하시면은 이거는 뭐 100% 함정에 빠지겠죠. 그 부분은 그냥 지워주시면 돼요. 네, 도수 분포표의 의미, 그 아래 써있는 거는 틀린 내용입니다. 유인물 3페이지에 모든 자료를 수직선 위에 뭐 저쩌고 나와 있는 거, 네, 그거는 그냥 삭선하셔도 됩니다. 네, 그래서 도수 분포표 책에 있는 부분을 보시면, 네, 책 58페이지 중간쯤에 도수분포표는 수집된 각각의 데이터에 대한 개수를 정리한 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말 그대로입니다. 그냥 표를 정리하는 겁니다. 표를 크게 그리셔서 이렇게 매트릭스처럼 이렇게 그려서 여기다가 각각의 내용을 표시하는 겁니다. 여기 뭐 남자, 여자, 뭐 학력이 뭐 대졸, 고졸, 뭐 대학원 뭐 이렇게 됐다면 여기 몇 명, 뭐 2명, 3명, 뭐 6명, 7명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. 이거 우리가 도수분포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.